안정환, 하석주 등 수많은 국가대표를 배출한 대학 축구의 최강자, 아주대학교 축구부의 후원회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후원회는 이날 행사에서 모교 축구 발전을 위한 아낌없는 관심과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 아주대학교 율곡관에 개최된 후원회 발대식은 박일분 팀장의 진행으로 안재환 총장, 강한일 총동문회장, 이삼구 후원회장, 이정효 축구감독, 선수 및 학부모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국민의례와 함께 시작된 이번 행사는 축구회 현황 보고와 함께 축구부 후원회장단 임명식이 진행됐습니다. 후원회 회장으로 해동산전 이삼구 대표, 부회장으로는 ANT뉴스 손순묵 대표, 백성병원 엄우섭 진료부원장, 신우에이엔티 이현주 대표 등이 위촉패를 받았습니다. 이어 이삼구 신임회장은 박춘효 대외분과위원장, 홍혜순 조직분과위원장, 유승철 총무이사 등에게 후원회이사 임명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삼구 후원회장은 아주대학교 안재환 총장에게 축구부 발전기금을 전달했고, 정인택 이사는 선수들 전원에게 축구화를 선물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또 학부모들이 후원회 이사들에게 감사의 표시로 꽃다발을, 아주대학교 축구부 선수들이 프로축구 선수들의 사인이 담긴 축구공을 선물했습니다. 이어 안재환 총장이 이삼구 후원회 회장 정인택 대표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삼구 신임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축구 경기는 개인이 혼자서 하는 운동이 아니라 열한 명의 선수가 힘을 합쳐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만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축구라는 거는 혼자서 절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운동입니다. 열한 명이 또 우리 학생 서른네 명이 한마음 한뜻을 뭉쳐야만이 축구라는 공을 가지고 소비의 목적을 달성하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주대학교 이 선수들이 더 커가지고 더 좋은 프로팀 아니면 국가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또 나올 겁니다. 축구 후원회 이사들이 한마음 한뜻을 뭉쳐가지고 더 나은 선수들 후원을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회장은 이어 신임 회장으로 취임한 소감과 앞으로의 포부를 전달했습니다.
축구 선수가 서른네 명이 있는데 그 후배들 위해서 우리 선배들이 조그만 힘이나 대주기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이사님들 또 선배님들이 모이셔가지고 학생들 위해서 새로 이렇게 발대식을 맞이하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그 학생 선수들이 더 발전해가지고 세계적인 선수 또 국가대표가 많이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주대학교 축구부가 되기 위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매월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홈경기가 있습니다. 학교에 있으면 그 우리 후원 이사들이 다 모여가지고 학생들한테 또 힘을 실어주고, 어, 매년 그 연말 되면은 전지훈련을 남해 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저희 또 우리 후원 이사들이 어, 또 거기도 참여해가지고 어, 선수들이 어, 더 어, 동절기 훈련을 더 잘하기 위해서 저희가 힘을 좀 실어주는 그런 행사도 계획을 또 잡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또 아주대학교 안재환 총장이 축사를 통해 후원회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축구부 후속 어, 후원회를 성립하여 축구 선수들의 마음껏 운동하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 주신 후원회 이사 여러분들의 열과 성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축구 후원회가 아주가족 모두에게 긍지와 활력을 불어넣는 큰 힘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발대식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기념 촬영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